금리가 어떻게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일 년에 십억씩 벌어서 오 년 동안 벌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은행에 융자를 알아봤다고 했잖아요.
네네.
양 피디님이 느끼시기에 은행, 뭐 국민은행도 있고 신한은행, 뭐 우리은행, 뭐 여러 은행이 있잖아요.
네네.
그럼 금리가 어떻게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금리, 기준금리.
기준금리도 플러스 이제 가산금리하고 결정이 되긴 하는데 은행마다 금리가 다 다르겠죠?
네네네.
그리고 지점마다도 다 달라요.
그 지점장의 역량인가요, 그럼?
같은 은행마다. 그쵸?
아.
그러니까 여기서 노하우를 알아야 되는 게, 내가 만약에 주거래은행이 우리은행이다 라고 하면은 주거래은행을 뺏기 위해서 신한은행이나 뭐 에스씨 제일은행이라든지 하나은행이라든지 그런 데서 더 낮은 금리를 줄 수는 있어요.
네. 음.
몇십억짜리 건물 살려면 거래를 많이 해봤을 거 아니에요. 주거래은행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다른 은행에서 그걸 뺏기 위해서는 더 낮은 금리로.
통신사랑 비슷하네요. 케이티에서 갈아타면 할인을 엄청 해줬잖아요, 그때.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것도 그런 게 있구나.
은행마다 금리가 다르고 정책금리도 많이 다르거든요.
음.
지점마다 다르기 때문에 지점장의 역할이 중요해요.
음.
같은 은행이라고 하더라도 지점마다 다르다 보니까 우수한 지점장이 누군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고, 저희 같은 회사에 오면 상업용 빌딩을 많이 거래해본 지점장이 찾아와요.
음. 아, 아.
주거래은행에서 금리를 받아보시고 저희한테 한 군데 두 군데 정도 금리를 받아보시면 그 중에 유리한 쪽, 만약에 영 점 일밖에 내 주거래은행하고 차이가 안 난다라고 하면 주거래은행을 하시면 되고, 아니면 그 이상 차이가 난다라고 하면 은행 거래를 다른 데 바꾸셔도 괜찮은 거죠.
음. 아. 구독자분들도 좀 궁금할 부분이긴 한데 지금 금리 얘기하셨잖아요.
예, 예, 예.
대출 퍼센테이지도 그럼 역량에 따라서 조금 조정이 아, 그래 여기 중요해요.
네, 맞아요. 지점마다 다 달라요. 그 대출 한도 지점마다 다르고 금리도 지점마다 달라요.
음. 제가 뭐 어디 갔더니 육십오 퍼센트 정도 가능하대요.
예,
근데 또 딴 데 가면 좀 달라질 수도 있고 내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은 빌딩 샐러리한테 오면은 좀 더 시원하게 좀 알아봐 줄 수 있다고 하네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좀 더 역량 있는 지점장들이 많이 찾아오다 보니까, 예.
음.
저희가 은행 쪽에 뭐 돈을 받나, 다, 받는다든지 뭐 그런 건 아예 없어요.
네. 네, 그런 건 없을 거 아니에요.
예.
어.
절대 없는데 그래도 고객분들한테 좋은 금리, 좋은 한도로 소개시켜주기 위한 용도니까요.
음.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됩니다.
음.
근데 그 매수자분이 자수성가 하신 분인데 돈이 상당히 많긴 하지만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십 년 고정금리를 원했어요.
음.
이것도 은행 지점에 그런 상품이 없었어요.
아.
왜냐면 은행에서도 상당히 부담이 많이 있거든요. 그 은행 지점장이 조금 잘 나가는 지점장이다 보니까 십 년 고정금리는 없지만 자기가 본부하고 협상을 해서 칠 년 고정 상품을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손님 때문에.
와. 지금 얘기한 게 저번 편에 그 신사동 네, 어, 아.
아, 그쵸. 그 건물. 꼭 그분이 한 사십오억 정도를 대출, 그 이상 대출도 가능했는데 그분은 그 정도만 딱 받은, 예, 예.
돈이 많으니까.
그분이 잘 나갈 때는 일 년에 십억씩 벌어서 그게 한 오 년 동안 벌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때 세금으로 일 년에 오억씩 낸다고. 근데 외국계 증권회사 다니실 분이에요.
이었거든요. 예.
우울하네요.
<laughs>
<laughs> 그런 상품까지 만들 정도로 그 능력자를 만났네요.
그러니까 그 지점장님이 이제 좀 특별하셔갖고,
그 지점장님하고 그 사람하고 관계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빌딩 샐러리님하고 관계 있는 거잖아요.
아, 예, 그죠.
아.
근데 그 지점장이 이제 센터장까지 가갖고 뭐 대출 같은 거는 이제 밑에 있는 팀장들한테, 지점장들한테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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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는 그렇죠.
음. 음, 시- 신경 안 쓰는구나. 음. 그런 장점이 있네요. 이게 중개하시는 분들하고 하게 되면 또 중개자의 역량에 따라서 이게 또 달라질 수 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매도자가 공유자한테 얘기해봤더니 금액은 팔십사억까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매수자가 한 팔십이억까지 가능하다고 했으니 갭이 한 이억 정도 나는 거예요.
네네네.
매도자도 팔십사억 얘기한 거 보니까 조금 더 내릴 것 같기도 하고, 매수자도 팔십이억에서 아 이거 너무 사고 싶다고 하니까 금액이 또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 이억의 갭이 차이가 났는데, 뭐 이억이라고 하면 보통 회사원이 월 백만 원씩 저축한다고 하더라도 십육 년 이상이 걸려요.
아, 아, 네네.
정확히 십육 년 오 개월이 걸려요. 근데 이제 하루 만에 피피티를 하고 나서 팔십오억에서 팔십사억으로 일억을 낮췄잖아요.
어. 피피티라는 게 자료 가져가고 가격을 할인해줘도 된다라는 그런 설득력 있는 피피티, 그때 아까 말씀했던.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네.
물론 저희가 뭐 이유가 타당해야지 매도자가 금액을 낮추겠지만, 금액이 제가 말 한마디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삼억이 막 차이 나다 보니까 빌딩 거래할 때는 돈이 돈 같지가 않은 거죠.
음, 네네. 음. 일, 이억이지만은 근데 그 금액에 대비해 적-, 적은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적은 거긴 하지만 이 금액을 또 다르게 생각하면 그 일억을 모으기 위해서 월 백만 원씩 저축을 하게 되면 팔 년이 걸리는데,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일억 깎은 것도 있지만 말 한마디 했는데 오억, 십억씩 절충되기도 해요, 금액이.
네. 음. 음.
그러니까 저희 말이 되게 중요한 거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깎으라고 그러면 아, 좀 깎아주세요. 아니면 아, 이거 외벽에 금이 가 있는데 좀 깎아주세요. 막 이런 거밖에 안 되는 텐데.
근데 이제 깎을 때도 절충을 할 때도 그 매도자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면 안 돼요.
네네. 아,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설득력 있게 해야 되는 거지, 흠을 잡아서 하는 거는 또 매도자들이 싫어해요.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보통 매수자분들은 자기는 이 금액이면 아니면 안 된다, 금액에 더 업해서 자기가 살 수는 없다. 매도자들은 난 이 금액 이하로 받으면 내 것 세금 내고 뭐하고 뭐하면 남는 게 없다. 서로 이제 줄다리기가 시작되는 거죠.
음,
그 중간에 이제 저희가 있는 거고, 빌딩 거래 중개하다 보면 저희가 뭐 수수료가 생각보다 세요.
네네.
왜냐면은 금액이 크다 보니까 뭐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만 받는다고 하더라도 백억에 영 점 오 퍼센트라고 하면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 영 점 칠 퍼센트면 칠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네네. 어, 아,
그러니까 수수료가 생각보다 세요.
음,
그 이상을 저희가 해드리기 때문에 그 수수료를 받는 거거든요.
음, 음. 그냥 혼자 하려다가 그게 더 큰 금액을 손해볼 수가 있는 거니까.
더 손해를 보는 경우도 많죠. 예, 적은 금액이진 않지만 합리적으로, 예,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거죠.
안전하게.
빌딩이 그렇게 사람들한테 잘 모르기 때문에 내가 직접적으로 거래하고 좋은 건물을 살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매도자도 금액을 좀 내려줄 의향이 있고, 매수자도 어느 정도 올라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계약을 디데이를 잡고 서로한테 이제 푸시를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매도자한테 내려달라, 매수자한테 금액을 좀 올려달라 라고 설득을 하는 거죠.
음,
여기서 또 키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계약날을 잡을 때 월요일이나 화요일보다는 목요일이나 금요일이 좋아요. 월요일이나 화요일 같은 경우는 금액이 크다 보니까 주말이 앞에 껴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월요일 화요일을 하려면 보통 주말 뭐 토요일이나 뭐 금요일날 전화를 해갖고 계약 언제 편하십니까? 뭐 언제 잡혔습니다.
음.
라고 하면 주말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네.
그럼 내가 이걸 팔아야 되나? 안 팔아야 되나? 심해서 생각하다 보면은 보통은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게 나올 가능성이 커요.
음. 아.
아니면 가족들이나 누구 친척들 만나거나 친구들 만났을 때 우발 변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아.
계약 시간을 잡을 때는 월화보다는 목금이 더 좋다.
주말에 생각할 틈을 주지 말자.
생각할 틈이 있으면 틈이 생길 수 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제가 키포인트로 얘기해 드린 건, 첫 번째는 은행마다 금리가 다를 수 있고 지점마다 금리가 다를 수 있다.
네. 한.
한도도 다를 수 있다.
음.
은행하고 지점을 잘 선택하고 한 군데보다는 두세 군데, 세네 군데를 비교 견적하면서 금리를 맞추는 게 가장 좋다.
음.
보통 지점마다 다른다는 거는 사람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두 번째는 거래를 많이 하는 중개사나 빌딩 거래하는 회사가 있으면 지점장이 영업하러 찾아와요.
아.
빌딩 거래를 많이 하다 보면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사람으로 소개시켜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두 번째는 이제 잘 되는 중개회사를 가라. 그래야지 지점장들 많이 찾아온다. 또 이것도 융자에 관련된 건데, 세 번째는 요새 금리 너무 높잖아요.
네.
지점장 역량에 따라서 안 되는 상품을 만들기도 한다. 본부에서 내려와서 지점장 하시는 분도 계시고, 거기 이제 아는 사람 많다 보니까 안 되는 걸 해내시는 분도 계세요.
음.
네 번째는 계약날은 주 초보다 목금 정도가 가장 좋다.
뭐가 제일 좋다.
괜히 딴?
생각할 틈을 주지 마라.
네, 괜히 딴 생각하다가 놓칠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생각할 틈이라는 게 그냥 막 정신없이 그냥 계약 성사시킨 게 아니라 이미 얘기는 다 끝내놓은 상태잖아요.
아, 그쵸.
거기서 또 다른 생각을 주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 건물 계약을 디데이를 금요일로 잡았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몇 년 전부터 계속 판다 판다라고 해서 나왔던 물건이기 때문에 생각은 충분히 했어요.
아, 어.
근데 괜히 또 팔려고 하면 어, 내가 싸게 파는 건가?
또 생각, 또 생각. 아,
어? 내가 괜히 파는 건가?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또 좀 이상해질 수 있으니 적당한 생각할 시간을 줘라.
음,
예, 계약 시간은 목금이 좋다.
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천만 원 빼기도 쉽지가 않아요.
네네. 네.
요새는 이제 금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이제 금액이 뚝뚝 떨어진 게 있는데, 뚝뚝 떨어지더라도 만약에 뭐 한 십, 십억이다 라고 하면 한 구억 오천 사겠어요 라고 하면은 못 사요.
번지기가 있으니까.
빌딩 계약은 하다 보면은 일, 이억, 이, 삼억, 오억, 십억도 가능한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예, 이건 건물마다 이제 소유자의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이제 평균을 낼 수는 없지만, 진짜 절대 안 깎아주는 사람도 있고, 뭐 합리적인 사람이면 이 정도까지는 가, 가능하다라고 해서 절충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너무 내 금액이 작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부딪혀 보시고, 안 되면 또 다른 건물이 있으니까 다른 건물 사시면 되니까 부딪혀 보시는 것도 중요하죠.
음, 음, 음. 요즘에 금리가 높잖아요.
예, 예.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많이 거래가 없으니까 더 낮추고 낮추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빌딩 쪽은, 강남 쪽은 그렇지 않다고 했고.
네. 강남도 지금은 미국에서 금리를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모든 건물이 떨어지지 않아요. 보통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빌딩도 마찬가지고 떨어지는 거는 급하게 필요한 아파트, 급하게 돈이 필요한 빌딩들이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게 몇 개가 떨어진다고 이제 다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 지금 강남 같은 경우는 전체 매물이 만약에 백 개 있다. 그 중에 한두 개 정도가 지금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빌딩은 내가 어차피 대출로 샀어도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돈을 계속 발생은 어쨌든 하고 있고, 아파트는 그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요새는 또 아파트가 월세로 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오히려 금리가 낮을 때 이렇게 알아보면은 다양한 빌딩들이 많나요?
금리가 높을 때는 급한 건물들도 가끔씩 계속 나오죠.
아,
예, 왜냐면은 최근 뭐 일, 이 년 사이에 건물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대출을 너무 많이 받고 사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건물들은 금리가 변동금리를 하게 되면 뭐 오 퍼센트 중후반까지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수익률이 이 퍼센트대인데 돈을, 내 돈을 벌어서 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런
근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내가 산 가격 근처까지 와서 파는 경우도 있어요. 원래 이제 내가 시세 차익 보려고 매입을 했다가, 그러니까 일 년 안에 다시 재매각하려고 뭐 대출 많이 받고 샀는데 결국은 이자율 돈도 빠듯하다 보니까 내가 산 금액으로 팔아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한두 명씩 생기는 거죠.
했는데 심리적으로 생각해서 계약 날짜를 딱 정해야 되겠다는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겠네요.
네, 네. 네.
틈을 만들지 마라.
틈을 만들지 마라. 계약을 빌딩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두 시간 걸리거든요.
음.
금액을 결정을 해라.